3살 버릇 여든 간다. 습관이 답이다. 깡통개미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깡통개미입니다. 이 시간에는요, 어떤 기법이랄 건 없고 그냥 복잡한 내용보다 우리가 매매를 할 때 차트 값도 봐야 되고 뉴스 값도 봐야 되고 그 뉴스가 어떤지, 그리고 거래량 값도 봐야 되죠. 그래서 어딘가 뚝딱거림이 있는지 없는지, 이런 자리에 어떤 뚝딱거림이 있었는지 이렇게 해서 거래량이 있는지 없는지도 보는데, 그 와중에 하나 확인할 것은 급등하는 주식들의 요건을 몇 번씩 말씀드렸는데요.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요일이기도 해서. 여러분들 보시면 지금 우리가 급등하는 요건은 뭘까요? 주식이 급등하기 위해서는 항상 주식에는 누가 있다? 세력이 있다. 그리고 그 세력들은 뭔가 뚝딱임을 만들어서 저가에 사서 고가에 팔아먹는다. 그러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된다 그랬죠? 항상 매점매석을 해야 된다. 주식을 밑에서 많이 사모아야 되고 그 주식을 끌고 올라갈 때 물량이 나오면 안 된다. 본인들이 원하는 가격에서 본인들이 먼저 팔아야지 다른 물량들이 나오면 안 된다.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보는 차트들은 보시면 간단한 논리로 근래에 비싼 가격인데도 아니면 싼 가격에서 많은 퍼센트가 올랐던 종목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부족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지금 미리 눌러주시면요, 깡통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 특징은 몇 번씩 말씀드렸어요. 이렇게 보시면 어떠죠? 제약주입니다. 22만 4천원. 오늘 많이 보는 종목이죠. 이렇게 22만 4천원짜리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렸는데 이 밑에서부터 올렸다. 더 밑에서부터. 그러니까 지금 뭐다? 주가가 많이 올랐고 이 주식도 마찬가지 제약주인데 이렇게 많이 올랐다. 단기간에 25,000원 하던 것들이 왜? 시가총액이 큰데 주식수가 많은데 많이 올랐다. 그리고 이 주식도 마찬가지 많이 올랐다. 이 주식도 마찬가지로 많이 올랐다. 만원에서 2만원까지 단기에 근 10일 만에 올랐다. 지금 보신 종목들은요, 뭐였냐면 셀트리온 제약, 대웅제약, 대웅, 그 방금이 대웅이었고요. 이게 대웅제약이고요. 그리고 경보제약. 지금 무슨 얘기냐? 여러분들 보시기에 뭐가 보이시나요? 요 유통비율이 어떻다? 유통비율이 낮다. 굉장히 유통비율이 낮아서 뭐다? 대주주가 많이 가지고 있다. 이 얘기는 뭐냐? 세력들 입장에서는 끌어올리는데 만약에 대주주가 팔거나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? KBX 생명과학처럼 대주주가 팔아버리면 문제가 커지겠죠. 즉 그거랑 같은 논리입니다. 유통 물량이 왜 중요하냐? 그래서 유통 물량을 항상 보셔야 되는 겁니다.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주식이 만약에 유통 물량이 작은데 상승 초기에 있다면 그건 당연히 더 갈 거니까 기대하셔도 되고요. 만약 그것이 2단 상승을 한 고점이다. 그러면 그때는 위험해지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처음 보셨던 셀트리온 제약 어떻죠? 44.5%. 그나마 44.5% 많은 건데 급등의 유형들이 보면 지금 어떻다 요새? 요 근래에 보시면 다들 물량이 30%대다.
대웅제약도 38.3%, 경보제약도 36.4%. 그러면 지금 근래에 떴던 종목들만 한번 보여드리면서 5분 내로 끝내겠습니다. 그린케미칼 31.9%, 탄소주로 떴죠. 오늘 시장에서 한번 또 거론하죠. 그리고 동신건설 이재명 테마주죠. 26.6%. 시장의 주식이 26.6%밖에 없습니다. 800만 주밖에 안 돼요. 전체 주식수가. 그 840만 중에 40만 주 중에 실제로 유통되는 물량은 몇 프로다? 26%인데 장롱 물량 빼고 뭐하고 하면 20%도 안 된다. 그럼 많이 해봐야 이건 몇 주가 될까요? 80만 주다. 160만 주. 많이 쳐줘봐야. 그런 주식이 이렇게 급등하면 뭔가 이상한 것이다. 이재명 테마주죠? 프리엠스. 어떻게 돼 있죠? 마찬가지로 34%. 이렇게 유통 물량들이 전체 주식수가 600만 주밖에 안 되는데 600만 주 중에 30%면 180만 주입니다. 많이 쳐줘봐야. 그러니까 이런 주식들이 쉽게 올라간다. 그리고 요번에 한번 적어볼까요? 요번에는 소위 말하는 콜드체인주 태경케미칼입니다. 30 몇 프로? 8%. 지분이 낮다라는 겁니다. 유통물량 자체가 1100만 주 중에 실제로는 이게 터질 때는 몇 주씩 터졌죠? 엄청 터졌죠. 거래량 2천만 주 이상씩 터졌는데 유통물량이 작더라. 포장지주들이 좀 이상하다는 게 뭐냐면 이거 페이퍼코리아입니다. 33.7%. 이거밖에 안 움직였습니다. 근데 분명히 유통물량을 대주주가 짜고 있거나, 왜? 대주주의 동의 없이는 이런 주 지분이 유통물량이 작은 주식들은 띄울 수가 없습니다. 한국포장 마찬가지죠? 28.4%. 한국패키지 36% 그나마. 영풍제지 혼자 나홀로로 좀 올렸었죠. 24%. 왜? 다른 애들이 띄우고서 빠지고 있는데 본인은 오히려 어떻게든 좀이라도 더 올리려고 했습니다. 물량을 다 잡고 있으니까. 전체 2200만 주인데 그 중에 많이 해봐야 물량이 300만 주도 안 됩니다. 거기에 또 지분 매입까지 했을 거고 길었고 앞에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주식들이 뜬다. 일단은 50% 이하로 해서 어떤 신풍제지 같은 경우도 보시면 44%입니다. 50% 이하긴 한데 근데 얘는 이 앞에 뚝딱임이 너무 많았어요. 길게 횡보했죠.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. 대형 포장도 마찬가지입니다. 44% 앞에 길었고, 그러니까 그나마 편승해서 2등 3등주로 이렇게 올라간 겁니다. 2등 3등주가 아니라 4등 5등주였는데 얼마나 올랐죠? 1000원에서 1000원도 안 돼서 1100원에서 2200원 100% 올랐다. 며칠 만에? 7, 8일 만에.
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보셔야 됩니다. 무림페이퍼 실적 상관없다. 하지만 어떻다? 2,000원에서 어쨌든 3,000 몇 배가 갔다 왔다. 왜? 지분이 45%밖에 안 되니까. 대신 그만큼 지분이 높으니까 유통물량이 많으니까 덜 올랐고, 이 주식 같은 경우는 또 박스 포장도 아니고, 그건 나중에 한번 다루겠는데요. 그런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짧게 드리는 거는 주말이신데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들 중에 테마로 움직이는 종목들 중에 보시면 말 그대로 지분율이 어떻다? 적다, 많다 구분해 보시라는 겁니다. 그래서 유통물량이 작으면 시중에 도는 주식이 적으니까 그만큼 통제가 잘 되고, 단 이 주식들의 문제가 뭐죠? 올라갈 땐 좋지만 꼭지에서는 위험할 수 있다. 그걸 보셔야 되고요. 그러다 보니까 콜드체인주들의 특징을 보시면 콜드체인주 중에 지금 코로나 주식들 보면 음압도 그렇고 다 보면 지분율이 낮습니다. 유통물량이 많아요. 그러니까 세력들이 뭐냐? 바닥에서 끌어당겨 가지고 모았기 때문에 마구제비를 팔아먹어야 되는 물량이 많다 보니까 지저분하게 움직이는 겁니다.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. 왜? 팔아야 되니까. 하지만 대주주들이 많은 물량들, 지금 보셨던 종목들은 어떻죠? 대웅도 그렇고 어떻죠? 대주주들이 팔면 공실하게 돼 있고, 그리고 회사의 경영권 문제 때문에 지분율이 유통비율이 낮으니까 지금 뛰어서 해먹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이 개념을 보시고 전체적인 것들 다 보시겠지만 한 번쯤 눈을 돌려서 유통비율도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립니다. 속담에 돌다리도 두들기고 가라고 하잖아요. 그리고 급할수록 돌아가라고 하고, 주식에서 그 속담들보다 정확하게 맞는 데가 없습니다. 주식이 진짜로 속담처럼 돌다리 두드리셔야 되고요. 급할수록 돌아가셔야 됩니다. 여러분들 여러 가지 중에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 중에 유통비율 정도는 확인하는 습관, 꼭 그 습관이 잡히시길 바랍니다. 주말에 눈도 많이 왔는데요. 내일 빙판길에 운전 조심히 하시고요. 그리고 빙판길에 또 걸어다닐 때 조심하시고 평안한 저녁 보내시고, 내일 장에 대해서는 시장에서 올려드리는데 그닥 밝지는 않지만 여러분들 좋은 소식만 있길 바라고요. 지금 시장은 어떻다? 지키는 게 답이다. 그리고 공부하셔야 됩니다. 개인 투자자분들 올바른 습관이 잡힐 때까지 끊임없이 연습하셔야 되고요. 소액으로. 요 근래에 주식을 시작하신 주린이분들 특히 시드머니 다 줄이십시오. 투자금 10분의 1로 줄이시고 공부 시간을 넓히십시오. 주식의 투자금을 줄이고 공부 시간을 넓히는 것만이, 공부 시간을 많이 가져가는 것만이 이 시장에서 진짜로 진정으로 슈퍼개미가 되는 방법입니다. 여러분들 끝까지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항상 열심히 하는 깡통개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